안녕하세요. 수동농협입니다. 수동농협은 조합원님과 고객님, 그리고 지역 주민 여러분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활기찬 노래교실 개강 소식과 여성산악회의 새로운 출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수동농협 노래교실 개강. 지난 2월 7일 밝은 웃음과 활기찬 노래로 가득한 수동농협 노래교실이 개강했습니다. 회원님들께서는 음악을 통해 즐거움을 나누고 건강한 에너지를 충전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노래교실은 연중 운영되며 신나는 노래와 함께 삶의 기쁨을 나누고 활력을 더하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여성산악회 시산제. 지난 2월 25일 수동농협 여성산악회는 한 해 동안의 안전한 산행을 기원하는 시산제를 축령산 자연휴양림에서 진행했습니다. 많은 회원님들이 참석해 2025년 을사년 한 해 동안 건강하고 즐거운 산행을 다짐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동농협 여성산악회는 매달 전국의 명산을 찾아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건강하고 보람찬 여가를 즐기는 모임입니다. 수동농협은 노래교실과 여성산악회 회원님들의 즐겁고 건강한 활동을 응원합니다. 올 한 해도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